집에서 혈당 낮추는 스무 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당뇨 졸업을 위해 당뇨스쿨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칠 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당뇨인들의 당뇨 졸업을 돕는 당뇨스쿨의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어떤 음식이 당뇨에 좋은지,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지 항상 고민 많이 하실 텐데요. 그것만큼 중요한 게 바로 식사 패턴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식사 패턴이 두 가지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내가 두 가지 식사 패턴을 따라 해봤는데 둘 중에 어떤 게 나의 혈당을 떨어뜨리는 데 더 도움이 됐는지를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같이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식사 패턴은 점심은 가볍게, 저녁은 일찍. 이 제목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이. 일단 이 패턴을 가져야 하실 분들은 소화 기능이 좀 약한 분들이에요. 저는 소화 기능이 좀 약한 편이라서 좀 많이 먹었다 그럼 좀 더부룩하고, 이 더부룩한 느낌이 싫어가지고 계속 뭔가 움직여야 되고 서서 일하게 되고 하거든요. 나는 저녁 먹고 점심 먹고 가만히 앉아서 그냥 소파에 앉아있거나 사무실에서 이렇게 앉아있는 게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하는 분들은 해당하지 않을 수 있는데, 아 저는 점심 먹고 회사에 앉아있으면 너무 졸리고 가스차고 불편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점심을 가볍게 드셔야 하는 분들입니다. 첫 번째 말씀드렸어요. 소화 기능이 약하신 분들. 그리고 두 번째는 은연중에 이야기가 나온 것처럼 앉아서 주로 일하시는 분들. 저도 앉아서 진료하고 앉아서 책 보고 앉아서 컴퓨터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활동량이 적어요. 아침에 출퇴근할 때 걷고 저녁에 퇴근하고 나서 운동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점심 먹고 전후에는 주로 앉아서 생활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점심을 소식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소화 기능이 약하시거나 아니면 주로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은 점심을 가볍게 드시고, 대신 두 번째 뭐라 써있냐면 저녁은 일찍 드세요 라고 써있어요. 내가 점심은 가볍게 먹었는데 저녁을 일곱 시, 여덟 시 이렇게 먹으면 너무 그 공복이 길기 때문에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을 적어도 여섯 시 전후에 드실 수 있는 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 제가 진료했었던 환자분인데요. 이번에 발간한 평생관리 노 당뇨 졸업해야 합니다 라고 하는 신간책에도 소개가 됐었던 사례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당화혈색소가 육 퍼센트로 오셨는데 전 단계였어요. 당뇨약 먹지 않고 전 단계였는데 이분의 특징이 뭐였냐면 밥을 먹으면 졸리고 몸이 무거워지고 너무 식곤증이 심하고 내 손발 저림이 생겼어요. 밥을 먹으면 손발 저림이 오는데 신기한 거는 소화가 다 되면 손발 저림이 없어져요. 그래서 이분의 손발 저림은 밥을 먹으면 생기고 소화가 다 되면 없어지고 하는 게 굉장히 특징이었고요. 소화 기능이 안 좋은 거다 보니까 식후 대사가 안 되니까 식후 혈당이 유독 높았습니다. 모든 것이 소화기 문제임을 보여주고 있었던 사례이고요. 그래서 한약적 처방도 당연히 소화기능을 개선해주는 한약재들로 구성을 해서 처방을 했고, 한약을 먹으면서 몸이 무거워요, 식곤증이 심해요, 밥을 먹으면 손발 저림이 생겨요, 이런 증상들이 다 없어졌고요.
그리고 식후 혈당도 백사십 미만으로 뚝 떨어졌고 나중에는 당화혈색소가 오 점 일 퍼센트까지 내려갔어요. 제가 이런 분들을 한두 분 본 게 아닙니다. 소화 기능이 떨어지니 음식 대사가 안 돼서 식후 혈당도 높고 그리고 밥만 먹으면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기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만약에 활동을 할 수 있는 일을 하시면 상관이 없는데 저처럼 주로 앉아서 일을 하는데 이런 증상까지 있다 라고 하면 이런 분들은 반드시 점심을 가볍게 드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어떤 걸 드시면 좋냐면 야채나 과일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뭐 닭가슴살 조금, 뭐 삶은 달걀 이런 단백질 같이 곁들여서 두부 같은 거 드셔도 되겠고, 아니면 저는 한의원에서 진료하는 날은 요만한 주먹밥 두 개 먹거든요. 주먹밥 두 개에다가 그냥 간단한 반찬 먹고 끝내요. 그래서 저는 하루 종일 앉아서 진료하는 날에는 점심은 무조건 가볍게 그렇게 먹어야 오후가 불편하지가 않아서 그렇게 먹습니다. 점심은 가볍게, 저녁은 일찍 드셔야 하는 분들 패턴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패턴입니다. 저녁은 가볍게, 그리고 식후 운동 해야 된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좀 소화 기능이 좀 튼튼한 분들에게 해당합니다. 그래서 나는 밥 먹고 앉아 있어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점심도 다 드셔도 되겠죠. 하지만 저녁만큼은 조금 가볍게 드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하루 세 끼를 다 잘 챙겨 드시기에는 영양 섭취가 너무 과다합니다. 당뇨가 있으니까 뭐 어떤 게 혈당을 덜 올리나 혈당 지수 이런 거 많이 생각하시는데 어떤 음식이 당뇨에 좋냐 생각하셔서 더 드시는 것보다는 사실 덜 먹는 게 현대인들이 좀 지켜야 될 방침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하루 중에 저녁만큼은 좀 가볍게 먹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 저녁을 먹고 나서는 반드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활동량이 많다, 하루 종일 뭐 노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농사를 짓는다거나 아니면 걷는 게 일이라거나 이런 분들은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당연히 점심도 그만큼 더 드셔야 되잖아요. 그렇게 점심까지 든든하게 먹었으니 저녁만큼은 가볍게 먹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이 두 번째 패턴을 지켜야 하는지 아시겠죠? 제가 추천드리는 저녁밥은 뭐 죽이나 누룽지 같은 것도 괜찮고 귀리죽 같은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한식을 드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이제 가볍게 먹고 내가 저녁밥 후에 세 시간 동안 금식을 해서 소화가 다 될 수 있는 만큼만. 그래서 고기가 너무 많으면 소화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가급적 나물 반찬, 김치, 간단한 반찬들을 중심으로 해서 한식을 드시면 어, 비교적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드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식후 운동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점심도 먹었기 때문에 저녁밥을 보통 일곱 시, 여덟 시 이렇게 늦게 드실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식후에 반드시 식후 십 분이라도, 하루에 삼십 분 몰아서 운동하는 것보다 식후 십 분씩 하는 게 굉장히 좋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저희 당뇨스쿨에도 식후에 할 수 있는, 따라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운동도 올려놨으니까 쇼츠로도 있고 정규 영상도 있습니다. 긴 거. 그런 영상들 참고하셔서 식후에 가만히 있지 마시고 반드시 운동하셔야 되겠습니다. 두 가지 패턴을 정리를 하면 첫 번째 패턴은 소화 기능이 좀 떨어지거나 아니면 주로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은 점심은 가볍게, 그리고 저녁은 일찍 드시면 되고, 나는 소화 기능이 튼튼해서 먹고 앉아있어도 불편함이 없다 라든지, 아니면 나는 하루 종일 움직이는 일이라서 좀 활동량이 많아서 더 먹어야 된다 라는 분들은 아침 점심까지는 든든하게 드셔야 하잖아요. 그러면 저녁은 가볍게 드시면서 식후 운동을 꼭 하셔야 되겠고요. 이 식사 패턴 일과 이를 유동적으로 번갈아 가시면서 하셔도 돼요. 저도 진료하는 날 혹은 하루 종일 스터디 카페 있는 날은 일 번 패턴으로 지내고요. 나는 하루 종일 뭐 돌아다니거나 오늘 활동량이 많거나 주말에 특히 이럴 때는 식사 패턴 이로 살기도 합니다. 두 가지 패턴을 하나로 고정하셔도 되고 아니면 패턴을 유동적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때 공통적으로 지켜야 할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아침밥을 든든하게 드시라는 건데, 어, 요새 현대인분들이 바쁘거나 아니면 아침밥을 너무 안 먹다 보니까 습관되다 보니까 아침밥 먹으면 오히려 더 속이 불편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점차 점차 이렇게 적응을 해가면서 아침밥을 드시는 패턴으로 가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실제 연구를 봐도 아침밥을 먹지 않는 그룹이 먹는 그룹에 비해서 당뇨병 발병 위험이 이십일 퍼센트나 더 높다는 연구 결과도 제가 봤었거든요. 그래서 아침밥을 든든하게 먹는 게 혈당을 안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식사 패턴 일 같은 경우는 아침밥을 든든하게 먹어야 점심밥을 좀 가볍게 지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밥은 꼭 든든하게 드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때 반드시 소화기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소화기가 굉장히 많은 신호를 줘요. 더부룩하거나 뭐 쓰리거나 가스 차거나 뭐 졸리거나 식곤증 같은 거 여러 가지 신호를 주는데 다 무시합니다. 무시하고 나 먹고 싶은 거 먹어요. 그런데 어떤 음식을 먹을 때 항상 소화기가 반응을 해주면, 아, 주인님 그 음식 먹지 마세요 라고 하는 거거든요. 아, 불편해? 아, 다음부터는 덜 먹을게, 안 먹을게, 이렇게 소화기와 대화를 하면서 체크를 하면서 그렇게 생활을 꼭 하셔야 되겠고, 저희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저녁밥 먹고 나서는 세 시간 금식 하셔야 됩니다. 물 외에는 금식입니다. 식사 패턴 일로 가든 이로 가든 저녁 식후 세 시간은 금식하실 것을 반드시 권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거를 월요일마다 밤 열 시에 당뇨 졸업 교실을 해요. 삼십 분 당뇨 졸업 교실을 라이브로 하는데, 그때 거기 참여하시는 분들이랑 약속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우리 일주일 동안 백 퍼센트 한번 해봅시다 했는데 제가 백 퍼센트를 하기 힘들더라고요. 생각보다 현대인들이 저녁밥을 먹고 세 시간 금식하고 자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항상 노력하고 항상 어려워하는 게 바로 저녁 식후 세 시간 금식입니다. 잘 되는 것 같지만 어려워요. 요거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만약 나는 이렇게 노력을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식후 혈당 유독 높아요 라든지, 아니면 밥을 먹으면 너무 졸리고 가스 차고 속이 쓰리고 뭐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들 때문에 힘들어요, 이런 분들, 혹은 입맛이 없어서 음식을 못 먹겠어요 등등등 소화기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생활관리만 가지고 해결이 안 된다고 하면 한약치료를 최소 삼 개월 정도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한약치료로 소화기능을 강화시켜주면 여러분이 말씀하셨던, 호소하셨던 증상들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특히 식후 혈당이 안정되는 데에 도움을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한약치료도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한약치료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일육사사 오일칠팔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식사 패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두 가지를 실천해 보면서 번갈아 가면서 해보면서 어떤 게 혈당을 더 낮추는 데 도움이 됐는지를 한번 살펴보세요. 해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거나 나는 이게 더 좋았어요 라는 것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의료진들이 답글로 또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